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황아영입니다. 하루 십 분 요가 루틴 시작할게요. 양쪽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앉아줍니다. 자, 천천히 내 왼다리를 접어서 몸과 가까이 가지고 와주세요. 그리고 허리를 쭉 펼쳐내주셨다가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아래쪽으로 천천히 내려와 줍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으로 내 발 앞꿈치를 잡고 몸쪽으로 끌어당겨내 주세요. 힘드신 분들은 살짝 뒤쪽을 짚어도 괜찮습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천천히 손바닥을 짚고 올라올게요. 자, 다리 펼쳐내주셨다가 이번엔 내 왼다리를 접어서 상체 가까이 가지고 오시고요. 마시면서 허리 세워주셨다가 내쉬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가능하신 분들 발 앞꿈치 잡으시고요. 힘드신 분들은 손바닥 짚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내쉴 때마다 조금 더 깊게 내려갔다가 천천히 다시 손바닥 짚어내며 올라오세요. 자, 다리 펼쳐주시고요. 이번엔 왼다리를 접어서 내 발등을 오른 허벅지 위쪽에 얹어주세요. 호흡을 한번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여기에서 유지할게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을 내쉴 때마다 다리와 상체가 더 가까워지도록 만들어 봅니다. 천천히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다리 펼쳐내 주시고요. 왼다리를 접어서 오른다리 위쪽에 얹어놓고 마시면서 허리 세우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가능한 만큼만 내려오시면 됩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더 가까이 내려와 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천천히 올라와서 다리 앞쪽으로 뻗어내 주시고요. 양손은 뒤로 짚고 다리를 쿵쿵쿵 한 번씩 털어주세요. 멈춘 상태에서 양쪽 발바닥을 서로 합장해서 발 뒤꿈치를 가까이 가지고 오시고요. 허리를 깊게 한번 세워내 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손을 하나씩 하나씩 바닥을 짚고 내려옵니다. 영상처럼 많이 내려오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내려오세요. 양쪽 무릎이 바닥에서 많이 뜨지 않도록 유지하며 내려옵니다. 숨 들이마시고 숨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다시 내 자리로 천천히 올라와서 앉아주시고요. 이제 현자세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오른 다리를 바깥쪽으로 접어주시고요. 왼 다리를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양손은 골반을 짚어주시고요. 내 오른쪽으로 천천히 원을 그려줄 거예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골반으로 원을 그릴 때마다 내 엉덩이를 지그시 바닥 쪽으로 눌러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다시 상체를 중앙으로 가지고 와주시고요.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우측으로 보내서 내려와 주세요. 시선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고 다시 내 자리로 돌아와서 내 오른쪽 다리를 옆으로 펼쳐주세요. 그리고 상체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내려줍니다. 자, 이때 다리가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이 아니라 상체 뒤쪽 옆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천천히 호흡하며 다시 올라와 주시고요. 이번에는 앞쪽으로 내려와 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아래로. 많이 내려오실 필요 없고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때 뻗어져 있는 오른발 앞꿈치가 아래쪽으로 내려오지 않도록 계속 세워놓고 호흡해 주세요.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이번에는 반대다리로 현자세 만들어 볼게요. 왼다리를 바깥쪽으로 접어주시고요. 오른다리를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자, 양손은 다시 한번 골반을 잡고 왼쪽으로 천천히 원을 그려주실 거예요. 내쉴 때마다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쭉쭉 눌러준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이때도 계속 호흡을 이어갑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쉴 때 지그시 눌러주세요. 양쪽이 느낌이 다른 분들이 있을 텐데 조금 더 아픔을 느끼는 쪽에서 시간을 더 머물러 주셔도 괜찮아요. 호흡과 함께 계속해서 원을 그렸다가 이번엔 상체를 좌측으로 떨어뜨려 줍니다. 여기에서도 호흡 유지하세요. 자, 올라오셨을 때 이번에는 왼다리를 뻗어주시고요. 상체를 좌측으로 틀어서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와 볼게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쉴 때 더욱더 깊게 한번 틀어냅니다.
다시 내 자리로 돌아와서 이번엔 중앙으로 내려올게요. 마찬가지로 뻗어져 있는 내 왼발 앞꿈치가 너무 안쪽으로 닫히지 않도록 유지하며 내려와 주세요. 힘드신 분들은 조금만 내려와도 괜찮습니다. 호흡 숨 들이마시고 숨 내쉬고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이번엔 매트에 편안하게 누워줄게요. 양쪽 무릎을 구부려서 가슴 가까이 끌어감싸 안아주시고요. 바람 빼기 자세에서 잠시 유지합니다. 무릎과 가슴은 더 가까이, 꼬리뼈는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손의 힘을 풀고 손과 발을 천장으로 들어 올려서 잠깐 이완해줬다가 툭 떨어뜨려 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루 십 분 요가 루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